친정이 준 내 집, 탐내던 시댁 참교육시켰습니다. 저는 결혼 3년 차예요. 결혼할 때 친정 부모님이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역세권의 학군 좋기로 유명한 아파트였죠. 부모님이 그러셨어요.
우리 딸 시집 가서 주눅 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라.
이사 후 첫 시댁 집들이에서 시부모님과 남편 여동생을 초대했어요. 아가씨가 집을 구경하면서 눈이 휘둥그레지더라고요.
와, 언니, 여기 대박이다. 역세권이야?
그때는 칭찬인 줄 알았는데 올 때마다 이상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언니, 여기 몇 평이야? 요즘 시세 얼마래?
아가씨는 지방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만날 때마다 한숨을 쉬며
우리 동네는 학원 가도 멀어서 애들 키우기 힘들어.
그러면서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더라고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으로 부르셨어요.
너희는 아직 애가 없잖아. 그 좋은 학군에 둘이 살아서 뭐 하겠어. 시누이네랑 집 바꿔 살면 안 되겠니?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너무 황당했어요.
어머니, 그 집 누가 마련해 준 거예요?
내 친정이지.
그럼 그 집이 아가씨 집이에요? 아니면 제 집이에요?
시어머니 표정이 굳더라고요.
가족끼리 좀 잠시 빌리면 어디가 덧나니?
어머니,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제 부모님이 저한테 해주신 거예요.
집에 와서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엄마 말도 일리가 있지 않아? 우리 아직 애도 없잖아.
그 집 우리 부모님이 해주신 건데 왜 당신 동생한테 줘야 해?
주는 게 아니고 우리 애기 태어나기 전까지만 가족끼리 바꿔 사는 건데 뭐가 대수야?
그럼 시어머니가 아가씨한테 해준 아파트 우리한테 주면 바꿀게.
남편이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친정에 얘기했더니 아버지가 시어머니한테 직접 전화하셨대요.
사돈어른, 저희가 딸한테 해준 집을 왜 사돈 따님한테 줍니까? 앞으로 이런 말씀 안 하셨으면 합니다.
주는 게 아니고 거기가 아이 키우기 좋으니 아직 수민이는 신혼이라 아기 태어나기 전까지만 바꾸는 게 어떤지 해서요.
그럼 사돈어른이 따님한테 해주신 아파트 저희 딸한테 주시겠습니까? 그건 아니시잖아요.
시어머니가 할 말을 잃으셨대요. 그 뒤로 시어머니가 집 얘기 한 번도 안 하세요. 명절에 갔더니 아가씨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야, 너도 열심히 살아.
아가씨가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제 선택이 잘한 거 맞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한양극장.